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어서 오십시오, 사령관님. 아몬이 울나르의 천상석을 점령하고 그 에너지를 과부하시켜 울나르를 파괴하려 합니다.
준비 완료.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 5개를 모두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그대들 양쪽 유닛 모두가 필요합니다. 힘을 합쳐 승리하십시오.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거긴 아니죠. 천막 위에 지어야죠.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미니맵 안 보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네. 네, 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적 저그를 발견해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뿐하게 박멸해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창조적인 변이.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
아, 이걸 못 보네요.
아, 은폐 유닛이 아주 영리해. 탐지를 개시해라.
변이 완료.
천상석 하나가 활성화됐습니다. 그 상태로 천상석을 잘 유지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예.
부속 건물 완료.
알렉산더가 출동할 준비를 마쳤다.
라자.
아, 알렉스 잘 들린다. 젤나가 이걸 보지 못했다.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아귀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그가 천상석을 조종해 울나르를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준비해야 합니다. 저 지역을 확보하려면 상당한 노력이 필요할 겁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안 좋은 일인가요?
정신 바짝 차려. 그래, 알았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승리는
이끌어 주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에 합류해야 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변이 완료.
내 아포칼리스크.
아몬의 공허 에너지가 젤나가 피조물 하나를 타락시켰습니다. 피조물을 파괴하는 게 그것에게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천상석이 또 하나 활성화됐습니다.
이 지역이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광물이 아, 이걸 못 보네요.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간 증폭 가동.
변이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구조물이 곧 효율적으로 돌아갈 겁니다.
적인 변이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변이 완료. 대군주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건설로봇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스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이걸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똑바로 차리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예.
그건 아니죠. 혹시 저그 처음 해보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네, 예.
아, 이걸 못 보네요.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모르면 맞아야죠.
진화 그건 안 돼요.
천상석 하나가 아몬의 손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대의 목표는 천상석이 과거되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것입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이제 알렉산더, 내 명령을 따라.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미니맵 안 보나요? 변이 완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3개가 우리 차지가 되었습니다. 나머지 2개도 확보해야 합니다.
시간 증폭을 활성화하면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지원군을 보내라, 당장.
후방 지원 대기 중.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적 공격 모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변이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내 군대는 이미 죽음을 경험한 적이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고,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못 보네요.
즐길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도 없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그냥 일시적인 거니까.
미니맵 안 보나요?
아몬의 군대가 이 천상석을 차지하게 두어선 안 됩니다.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적 공격 모르나요?
천상석 4개가 우리 통제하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했습니다. 그걸 되찾는 것이 그대의 주 목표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미니맵 안 보나요?
변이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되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똑바로 차리세요.
네, 뭔 일 있어요?
미니맵 안 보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적이 천상석 하나를 차지하려고 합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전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녀석의 이름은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아몬의 병력이 천상석 하나를 노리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합류하지 않으면 목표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조금만 있나요? 설마 여기 미니맵 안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못 보네요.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몬의 하수인들이 천상석 하나를 두고 쟁탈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천상석이 곧 그들의 차지가 될 것입니다.
아이씨고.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죠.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니맵 안 보나요?
시간 증폭을 활성화합니다. 우리 구조물의 생산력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목표를 차지하려면 동맹도 합류해야 합니다.
대군주 미니맵 안 보나요? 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천상석 하나가 곧 적의 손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광물이 없는데 자꾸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천상석을 또 하나 활성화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잘 싸웠습니다, 전사들이여. 목표는 이제 우리의 것입니다.
천상석 5개가 모두 활성화되었습니다. 아몬은 이제 천상석을 무력화할 수 없을 겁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울라르를 구하셨습니다.
시작!